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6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뒤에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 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정확한 두 근을 구해서 알파 베타로 놓으라는 게 아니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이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절대값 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로 구할 수 있죠. 자, 이걸 이용해서 위에 두 개만 사용한 겁니다. 자, 그러면 2차 방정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18일 거고 알파 베타는 6이 되겠네요. 자, 그럼 그대로 대입해보죠. 로그 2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18, 그리고 빼기 2에 로그 2에 알파 베타는 6이다. 그러면 이 값이 로그 2에 18은 그대로 쓰고요. 여기서 2를 진수의 지수 부분으로 올려 쓸 수 있죠. 그럼 로그 2에 6의 제곱이다. 36이다. 그러면 이 값이 2의 36분의 18이 되고 로그 2의 2분의 1인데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죠. 그러니까 이 값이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여기서 넘어오는 과정이 이쪽으로 간 게 로그 m 곱하기 로그 a는 로그 a의 m승으로 쓸 수 있죠. 이거 반대 방향으로는 더 많이 쓸 텐데 앞에 곱해지는 형태도 지수로 올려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엔 빼기니까 나누기로 바꿔 쓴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간 게 a의 마이너스 1승은 a분의 1과 같다. 이걸 사용해서 2분의 1을 2의 마이너스 1승으로 계산한 겁니다.